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생님입니다. 어, 오늘 주제 공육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공부할 건데요. 우리 주제 오에서 뭐 배웠었죠? 무-, 의열투쟁 배웠었죠. 의열투쟁. 그러면 일제가 우리를, 아이고, 일제가 우리를 통치하는 데 맞서서 우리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주제 오에서 배운 것들이 바로 우리가 무장으로 힘, 힘에는 힘으로 맞서자, 이런 것들이 무장투쟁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무장투쟁 말고 비무장으로 이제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 민족이 비무장 상태로, 그러니까 이 비무장투쟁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일제랑 무장투쟁과는 다른 방식으로 일제를 극복해 보려고 하는 그런 운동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이건 주제 오에서 배웠고, 오늘 할 거는 이 민족운동인데, 이 민족운동이 크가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민족주의자들, 민족주의 운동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가 사회주의 운동이 있어요. 여러분, 사회주의는 천구백십칠 년, 어, 러시아에서 소비에트 혁명이 발생하면서 이제 사회주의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사회주의 정부가, 그러니까 사회주의 사상이, 어, 신사상이란 이름으로 전 세계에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 이, 어, 사회주의 사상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민족, 민족주의는 사실 어떤 새로운 사상이라기보다 우리 민족이 일제한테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우리 민족의 이런 어떤 운명을, 어, 운명이라기보다 그냥, 그냥 민족을 중시하는 사람들이지. 어, 그러면 이거랑 이거 둘 다 결국에는 일제를 극복하고자 하는 건데, 일본이 한국을 지배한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극복하자는 얘네 둘이 똑같아요. 하지만 약간의 결이 달라. 예를 들면 민족주의에서는 어떤 생각으로 인지하면 되냐면, 일본 민족이 한국 민족을 지배하고 있고 이 우리 한국 민족이 일본 민족을 극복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라고 보면, 사회주의 같은 경우는 일본이 한국을 지배하는 건 똑같은 상황인데, 사회주의라는 게 원래 뭐예요? 자본주의랑 대립하는 개념이잖아. 자본주의는 누구의 권익을 옹호해요? 지주나 자본가의 권익을, 권리와 이익을 옹호하는 사상이었다고 하면, 사회주의는 누구의 권익을 보호하는 사상이에요? 농민, 노동자, 즉 피지배계층, 생산수단이 없는 무산자, 얘네들은 거꾸로 어떤 지배계층 또는 유산계급, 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당시 식민지 상황에서, 이러한 식민지 상황에서 보면 일본은 곧 누구야? 지주, 자본가, 이런 유산 계급이고, 우리는 농민, 노동자, 이런 무산 계급, 피지배 계급이잖아요. 사회주의에서는 뭘 추구하냐면 사회주의 혁명을 통해서 이 농민과 노동자의 피지배 계층이 이 유산 계급을 깨고 평등한 사회를 이루자가 사회주의가 추구하는 거거든. 그러면은 요 상황에서 얘네들이 혁명을 해서 얘네들을 뒤엎고 평등한 세상을 만들면 한국이 일본을 극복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회주의가 독립운동하고 연결되는 거죠. 지금 요 구조를 꼭 이해를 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나눠서 민족주의 먼저 살펴보고 사회주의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족주의 먼저 볼 건데, <clears throat> 자, 먼저 지우고, <clears throat> 이 민족주의 세력이요, 이제 또 둘로 나눠져. 타협적 민족주의자, 그 다음에 비타협적. 우리가 일제한테 천구백십 년부터 지배를 받았잖아요. 그럼 이거는 천구백이십 년대 이야기가 오늘 주를 이루는데, 사실 십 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엄청 긴 시간이잖아. 그러니까 이 십 년 동안 식민 지배를, 그것도 그 강압적인 무단 통치를 겪으면서 사람들이 이거를 극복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들이 일제와 타협하게 된 거야. 그래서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의 생각은 뭐냐면, 지금 우리 민족이 일제한테 지배를 받고 있는데 이거를 극복은 못할 것 같고, 그냥 일제와 어느 정도 타협해서 우리 한국 민족만의 자치정부를 어, 얻어서 우리의 자치라도 하면 어떤 직접 지배받는 것보단 우리가 일제한테 지배를 받긴 하지만 우리가 자치적으로 다스린다면 그게 그나마 좀 나은 상황 아니냐라고 해서 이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 자치운동 또는 뭐 자치론이라고 하죠. 뭐 이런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보기엔 저건 어때 보여요? 좋아 보이나요? 안 되지. 왜? 무조건 독립해야죠. 무슨 일제, 일제 치하에서 자치를 하던, 어? 아니면 뭐 직접 지배를 받던 뭐 어차피 똑같잖아. 무조건 독립해야지. 그래서 절대 독립을 추구하는 입장에서 이거는, 어, 뭐 변절자들, 어, 이건 잘못된 방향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실제로 쌤 생각에도 잘못된 게 맞고요. 무조건 독립해야지. 무슨 얼어 죽을 자치야. 그치? 응.
그래서 요런 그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의 이야기가 교과서 초반에 나오고, 이제 뒤에 보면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의 이야기는 다음 주제 칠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민족주의자들의 생각의 기본적인 방향은 뭐냐면요, 실력 양성이에요. 실력 양성론 또는 또 실력 양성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너무 약해. 그러니까 즉 우리 민족의 실력이 약해. 그래서 우리 민족의 실력을 키워서 일제를 극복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실력이라고 하는 건 어디서 나올까요? 자, 경제적으로 우리가 돈이 많아. 그러면 힘이 있다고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죠. 또, 또는 어, 학력? 여러분, 아는 것이 힘이다. 들어봤어요? 응. 아는 것이 많다. 우리가 어떤 교육이 잘 돼 있는 국민들, 그러면은 실력 있는 국민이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이 실력 양성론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돼요. 그래서 경제적 실력 양성 운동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저거는 뭐라 그러지? 학문적 실력 양성 운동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 계열의 활동이 대학을 설립하자라고 했던 민립대학, 민립대학 설립 운동이라든가, 또는 농촌에서 일제가 일 차 교육령 때 이제 보통교육하고 실업교육만 시키잖아. 그래서 고등교육 같은 걸 안 시키니까 점점 점점 문맹률이 증가하고 어, 문맹이 많았던 시기. 그래서 문맹퇴치 운동, 이런 계열은 이제 우리의 어떤 그 뭐랄까 어떤 이런 지식적 실력 양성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경제적 실력 양성은 실력 양성 운동은 물산 장려 운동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 요것도 나눠서 하나하나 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물산장려 운동. 자, 물산장려 운동은요, 천구백이십 년 평양에서 조만식 조선물산 장려회를 조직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어, 천구백이십 년대라고 하면 회사령이 폐지되고 이제 신고제로 전환된 시점이죠. 그럼 이 시점에서는 이제 일본 자본들이 막 들어오게 돼. 그치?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그동안에 관세 역할을 해왔던 이입세까지 폐지되면서 어, 일본 상품이 더 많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우리 민족 자본들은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그렇죠? 우리, 우리 민족이 세운 예를 들어서 뭐 경성방직 주식회사라든지 이런 우리 민족의 자본으로 세운 회사들이 그 일본 상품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 이제 물산장려 운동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 우리 민족 자본이 만든 것, 우리가 만든 것 우리가 쓰자, 뭐 이런 것들, 또 내 살림 내 것으로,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민족 자본들의 어떤 좀 수요를 채워주기 위한, 민족 자본이 일본 자본과의 어떤 상품 시장에서 이 싸움을 하는데 우리가 좀 더, 어, 좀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보자 라고 했던 운동이죠. 그래서 이 운동이 만약에 성공적으로 계속 진행이 됐으면 우리나라 민족 자본의 회사들이 잘 클 수 있었고 일본 자본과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었겠지만, 솔직히 여러분 그 뭐 일제 식민지 치하에서 그게 되겠습니까? 일제가 가만히 놔두겠어요? 우리나라 민족 자본이 성장하는 거 일제가 가만히 둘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물산장려 운동은 실패로 돌아갔고, 오히려 이 민족 자본가들은 예를 들어서 경성방직 주식회사 같은 그 회사는 일시적으로 사람들의 수요가 몰리니까 그들의 매출과 이익은 늘어났지만 그것이 과연 우리 민족의 정말 실력이 늘어나고 우리 민족의 힘이 강해지고가 됐을까는 아니라는 거지. 어, 그런 것들이 물산장려 운동의 한계점이 되겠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뭐 이제 현대가 자동차 처음 만들기 시작했을 때 이제 막 구십 년대 뭐 이럴 때 공공 년대, 팔, 구십 년대 이럴 때는 사실 우리나라의 자동차들이 뭐 일본의 자동차나 외국의 자동차보다 훨씬 더, 어, 수준이 떨어졌지만 그 당시에도 일종의 물산장려 운동 같은 개념이지. 우리 사람들이 국산차를 애용해 주니까 현대자동차가 성장한 것처럼, 네, 그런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교과서에 이제 어떤 우리의 그 학문적 실력 양성 운동으로 민립대학 설립운동이 있죠. 자, 이건 누가 주도했어요? 이상재라는 사람이 주도했고, 자, 오, 이 차 조선교육령 때, 이 차 조선교육령 때, 뭐 보통 학교의 교육 연한도 늘려주고, 그쵸? 그 다음에 뭐 대학 설립도 가능해지는, 어, 그런 새로운 교육령이 발표가 됐어. 그래서 사람들이 그럼 이제 우리의 힘으로 우리 민족 일 엘리트 인재들을 양성할 수 있는 대학을 설립하자라고 하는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어, 대학 설립 기금인 일천만 원 모금 운동, 그래서 뭐 일 인 일 원씩 이런 이제 모금운동을 진행했죠. 자, 그러면은 역시 이것도 일제가 우리 민립대학이 설립돼서 민족 인재들이 양성돼가지고 그들이 독립운동을 이끄는 걸 가만히 보겠어요? 아니지. 뭐 일제가 바보야? 어. 그래서 일제가 이것도 결국에는 무산시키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무산시키냐면 경성제국대학 이런 걸 일제가 설립해. 그래서 야, 너네 고등교육의 수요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요거 만들어줄게. 어. 자, 대학 설립됐으니까 이제 너네, 너네가 세우려고 했던 대학 필요 없지? 여기 있잖아. 어, 이거 다녀. 라고 한 거야. 그러면 이 경성제국대학은 일제가 세웠는데 여기서 공부한 사람들이 민족 지도자로 성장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어, 조선에 있는 일본인의 자녀들 또는 친일파들의 자손들, 그런 애들이 어, 여기 들어갔겠지. 그래서 일제는 이 일천만 원 모금운동을 방해하거나 또 경성제국 대학을 설립해서 고등교육의 수요를 어, 이쪽으로 몰거나 하는 방식으로 이 민립대학 설립운동도 어, 막게 됐죠. 경성제국대학은 해방 후에 이제 서울대학교로 어, 편입돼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서울대학교를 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이걸 공부하면서 난 서울대 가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문맹 퇴치운동. 아까 방금 말했던 어, 민립대학 설립운동의 경우는 어떤 엘리트 교육, 어떤 고등교육에 대한 어떤 우리, 우리의 어떤 운동이었다고 치면, 이거는 이제 이 중하층을 위한 실력 양성 운동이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조선일보랑 동아일보가, 조선일보는 문자 보급 운동이라는 명칭으로 한글 원본 이런 교재를 간행해서 농촌에서 문자 보급 운동을 펼쳤고, 동아일보는 브나로드 운동이라고 해서 이게 러시아 말이에요. 그래서 브는 in이고 народ는 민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민중 속으로라는 뜻이야. 그래서 민중 속으로 들어가서 다 함께 배우자, 가르치자 뭐 이런 구호를 사용했고, 조선일보에서는 그 유명한 아는 것이 힘이다, 배워야 산다 뭐 이런 구호로 우리 문맹, 문맹 퇴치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민족주의자들의 운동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민족주의자들하고 크게 그 뭐랄까 큰 축을, 두 축을 이루었던 게 사회주의 계열이었죠. 자, 사회주의 계열은 천구백이십오 년 조선공산당이 결성되어서 이 조선공산당을 중심으로 해서 사회주의자들이 사회주의 운동을 어 이제 펼쳐갔고요. 천구백이십오 년은 또 무슨 법이 제정된 연도기도 하냐면 치안유지법이 제정된 연도기도 해요. 우리가 이미 앞에 주제 이에서, 주제 삼인가? 주제 이에서 배웠듯이 치안유지법은 원래 일본에서도 사회주의자를 타겟으로 했던 그 법이었어요. 그래서 사회주의자들이 이 사회주의 혁명으로 이 체제를 뒤엎으려고 하니까 그들을 위험분자로 생각해서 그들을 제압하는 법이었지만 이 치안유지법이 처음엔 사회주의자들을 탄압하는 용도로 제정이 됐지만 이것들이 어 확산되면서 확장돼서 독립운동 전체를 탄압하는 악법으로 작용을 했 건 우리가 공부를 했고, 치안유지법도 어 이 조선공산당의 활동을 좀 제약하는 용도로 활용이 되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죠. 여러분, 근데 이 사회주의는요, 이 공산주의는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로 돼 있어서 전 세계 공산당들이 그 러시아를 이제 중심으로 하는 이런 피라미드 구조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공산주의가 영어로 뭐예요? Communism이죠. Communism. 그래서 communism의 이 com이라는 것과 국제적으로 공산당이 조직돼 있기 때문에 인터내셔널 하잖아요. 인터내셔널. 그래서 communism의 com과 인터내셔널의 intern을 합쳐서 이렇게 합치면 코민테른이라는 어, 약칭이 나오게 되죠. 이 코민테른은 Communism International의 줄임말이고 이 코민테른은 국제공산당 조직을 의미해요. 그래서 조선공산당도 이 국제공산당, 즉 코민테른의 어떤 지령, 코민테른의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야. 이 얘기는 선생님이 지금 왜 했냐면, 자, 민족주의랑 사회주의가 둘이 갈라져서 운동을 하다가 보니까 얘네가 아니 우리의 목표는 결국에 일본 제국주의를 극복하는 건데 우리가 그럼 결이 다르지만 같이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펼쳐지는 게 민족유일당 운동이죠. 자, 그래서 민족유일당 운동은 쉽게 말하면 민족주의 플러스 사회주의가 힘을 합쳐서 일제를 극복하자요. 그런데 이런 것들에 어떤 해외 사례가 우리의 어떤 영향을 줬지. 그래서 삼일운동이 다른 민족운동에 영향을 끼친 것처럼 중국에서, 중국도 당시에 이제 일본의 침략에 맞서 싸우고 또 여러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에 맞서 싸우는 그런 상황에서 중국에서도 민족주의 계열 운동이 있고 중국에서도 사회주의 계열 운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사회주의 계열은 중국 공산당이고 그 다음에 그 중국의 민족주의 계열 운동은 국민당이었어. 그런데 이 국민당과 공산당이 힘을 합해서 당시에 중국의 어떤 현대화를 가로막는, 어떤 중국의 발전을 가로막는 군벌이라든가 일제 이런 것들을 타도하기 위해 결성된 얘네들의 어떤 그 뭐랄까 힘을 합치자 이런 운동이 국민당, 공산당 합작, 그래서 국공합작이라고 해요. 이제 군벌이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그 어떤 중국에, 중국이 되게 넓잖아. 여러 지역의 어떤 일종의 조폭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이 조폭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게 중국 민족의 해가 되든 말든 자기의 이익만 추구하면서 일제랑 협력하기도 하고 이 중국을 좀먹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 군벌을 타도하는데 국민당과 공산당이 힘을 합치자 했던 게 일 차 국공합작이고, 이 차 국공합작은 일제의 침략에 맞서서 힘을 합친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고, 야, 우리 우리나라도 혹시 함께 해서 일제를 타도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어, 움직임이 생겨났던 것이고, 코민테른 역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사회주의 세력은 코민테른의 지시대로 움직이는데 코민테른도 요 국공합작을 보고, 야, 일단 우리가 나중에는 민족주의자들하고 부딪힐 수도 있지만 일 차적으로는 저 제국주의 세력을 극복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이 민족주의와 사회주의의 어떤 연합, 이런 제휴, 결합 이런 것들이 일시적으로 필요할 수 있겠다라고 코민테른이 이제 지시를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도 그 지시에 따라서 이 민족유일당 운동에 더 힘을 합치게 되는 그런 내용이 어, 주제 육에 서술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주제 칠로 이제 좀 있으면 넘어갈 건데, 어, 주제 칠에서는 그래서 어, 이 민족유일당 운동의 결성체인 신간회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